드디어 거대한 전쟁의 막이 내렸습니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정부와의 지긋지긋했던 싸움에 대해 사실상의 종전 선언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워싱턴 디씨 핀테크 위크 행사, 바로 그 규제의 심장부에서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입이 열렸습니다. 솔직히 그 배는 이미 항해했습니다. 지니는 더 이상 미국에서 병에 다시 넣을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하면 더 이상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억누르려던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 현실을 인정하고 산업과 협력해야 할 때라는 강력한 선언인 거죠. 여러분도 아시죠? 바이든 행정부 시절 게리 겐슬러의 에스이씨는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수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리플과의 대형 소송이 있었습니다. 당시 에스이씨는 리플이 무려 십삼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를 미등록 증권으로 판매했다며 기나긴 법정 공방의 서막을 열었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지긋지긋한 싸움은 뉴욕 연방 판사 아날리사 토레스가 기관 투자자에 대한 직접 판매는 증권이지만 일반 대중에 대한 판매는 불법이 아니라는 역사적인 판결을 내리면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올해 공식적으로 해결됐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를 꺾어버린 암호화폐 산업 전체에 엄청난 법적 선례를 남긴 겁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미국에서 암호화폐를 억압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리플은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규제 당국을 향해 더 강력한 요구를 던졌는데요. 암호화폐 회사와 은행 같은 전통 금융기관에 대한 불균형을 정면으로 비판한 겁니다. 핵심만 간단히 말해서 이렇습니다. 에이엠엘, 즉 자금 세탁 방지나 케이와이씨, 고객 알기제도 같은 은행들이 지키는 모든 규정을 우리 암호화폐 기업들도 똑같이 따를 테니 연방준비제도의 마스터 계좌처럼 은행들이 쓰는 동일한 금융 핵심 구조에 접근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요구 아닌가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일부 전통 은행들이 이런 움직임에 반대하는 로비 활동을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좀 화가 나더라고요. 자신들의 기득권을 뺏길까봐 혁신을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리플은 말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지난 칠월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에 이어 국립은행 헌장을 신청했습니다. 은행과 똑같은 자격을 얻어 똑같은 운동장에서 경쟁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미국 내에서 규제와의 전쟁을 끝내고 제도권 금융과 동등한 위치에 서려는 리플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리플이 미국에서 이렇게 싸우는 동안 다른 한편에서는 이미 전 세계를 무대로 거대한 판을 짜고 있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입니다. 리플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주요 금융기관인 압사은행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압사은행은 아프리카에서 리플의 첫 번째 주요 수탁 고객이 되었는데요. 수탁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 은행이 고객들의 암호화폐나 토큰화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관리해주는 금고지기 역할을 리플의 기술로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면요. 리플의 기관용 custody 플랫폼은 이미 유럽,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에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프리카 대륙까지 그 영역을 확장한 거죠. 전 세계 은행과 자산운용사들이 리플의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올해 초에는 치퍼 캐시와 협력해서 암호화폐 기반 결제 솔루션을 제공했고 아프리카 국가 전역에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계획까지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리플 연구에 따르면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 금융 전문가의 약 육십사 퍼센트가 블록체인 도입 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신속한 결제와 비용 절감을 꼽았습니다. 이 모든 수요를 리플이 흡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미국 내에서의 규제 전쟁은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둘째, 리플은 이제 은행과 동등한 자격을 얻기 위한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셋째, 동시에 전 세계 금융기관들을 고객으로 끌어들이며 글로벌 영토를 무서운 속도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실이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규제의 족쇄가 풀리고 전 세계의 돈이 리플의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음 상승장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 모릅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거대한 시나리오의 윤곽이 어느 정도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단순히 방향을 아는 것과 그 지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은 단 두 가지, 바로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뉴스는 이미 세력들이 흘린 뒤인 어제, 그제의 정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의 흐름은 단 몇 분, 몇 초 만에 결정됩니다. 바로 지금 세력들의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그 누구보다 먼저 실시간 정보를 손에 넣는 것, 그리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속임수 움직임을 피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 이 두 가지가 싸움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장 결정적인 정보와 타이밍 때문에 막막함을 느끼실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영상보다 빠르게 핵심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질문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매일같이 하는 고민일 겁니다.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리죠. 이런 질문들에 대한 진짜 답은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들여다보는 뉴스나 차트에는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돈이 되는 정보, 판을 뒤바꿀 수 있는 핵심 정보는 언제나 소수의 인원에게만 가장 은밀한 곳에서 공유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그 비밀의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그 안에서는 유튜브에서는 차마 전부 공개할 수 없었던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됩니다. 더 이상 혼자서 답 없는 고민만 하지 마십시오. 실시간으로 투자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즉각적으로 공유를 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이 거대한 시나리오의 중심에는 엑스알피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판을 이끄는 대장주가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폭발적인 수익은 대장주가 열어놓은 길 위에서 터져나옵니다. 과거의 역사가 증명하듯 대장주가 두 배, 세 배 오를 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열 배, 스무 배 그 이상의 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엑스알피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바로 이 숨겨진 진짜 수혜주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는 겁니다. 남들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수익에 만족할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수익을 거둬야 합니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피씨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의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카톡 오픈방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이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단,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릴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부탁이 있습니다. 만약 제 정보를 통해 단 일 퍼센트라도 수익이 나셨다면 그 수익의 일부를 주변의 기부 단체에 나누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런 부탁을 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판을 설계하는 세력들은 돈을 오직 자신들의 부와 권력을 유지하는 데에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단순히 부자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선한 영향력을 갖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나누는 작은 금액이 모여 세력들이 만든 차가운 금융의 판을 따뜻한 온기로 채우는 시작이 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을 응원합니다.